난 스물한 살 대학생이고 학교가 좀 멀어서 기숙사 생활하고 주말마다 버스 타고 항상 본가에 올라가서 그러던 어느 날 버스에 탔는데 내 옆자리에 존예녀가 앉는 거야. 그래서 와, 이거는 무조건 말 걸어봐야겠다 이러고 기회를 엿보고 있었지. 그러다 출발한 지 한 시간쯤 지나서 하고 말 걸었는데 근데 대답이 없는 거야.
혹시 대학생이세요?
그래서 얼굴 앞에 대고 이러고 손 흔들면서 또 말 걸었는데 표정이 싹 굳으면서 이번에도 대답 안 하는 거 있지?
여보세요?
그래서 내가 말 거는 게 그렇게 싫었나 이러고 상처받고 창문에 기대서 가는데 삼십 분쯤 지났나 갑자기 옆에서 꼬르륵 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. 그래서 뭔 소린가 하고 봤는데 원래 하얗던 애가 더 하얗게 질려 있더라고. 완전 눈사람인 줄 알았어. 그래서 딱 이거 급동신호다 싶어서 바로 기사님한테
기사님, 저 똥 마려워요. 휴게실 가주세요. 진짜 급해요.
이러고 소리쳤어. 그러니까 기사님이 어이구 하면서 원래 삼십 분 정도 더 가야 나오는데 바로 근처 휴게실에 세워줬어. 그러고 세우자마자 나랑 그 여자애는 화장실로 달려갔고 화장실 가기 전 그 여자애한테 하고 물티슈 내미니까
이거 쓰실래요?
감사합니다.
이러고 받아가더라. 그러고 좀 있으니 그 여자애가 나오는데 표정이 한결 편해 보여서 그렇게 다시 물티슈 받는데 여자애가
아깐 죄송했어요.
하고 수줍게 말하는데 너무 귀엽더라. 그러고 가는 동안 이야기 나누면서 되게 친해졌는데 마지막에 헤어질 때 번호 물어보니까 싫다 하더라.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옆에서 핸드폰으로 변기물 내려가는 소리나 틀걸 그랬다 씨바.